일단 바닥 정리는 뭐 얼어가지고 못합니다. 여기는 얼어가지고 못하고, 지금 이렇게 여기를 지금 쉬운 쪽을 시신도 났고, 그래서 오늘 이 기계로 한번 해보렵니다. 근데 지금 냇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가운데가 다 얼어 있어요. 그래서 가위 붙어서 이렇게 하렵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 눈발이 하나씩 날려요. 눈발이 하늘은 지금 온통 이렇습니다. 하늘이 이렇고 전체적으로 특별한 거 없어요. 겨울에는 그냥 오늘은 제가 드라이슈트를 입고 저 모자를 썼었는데 바닥 정리를 하다 보니까 좀 더워가지고 일단 모자는 벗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모든 게 다 얼어 있어요. 이것도 지금 이거를 지금 대드라이버로 쪼개려고 했는데 땡땡 얼어가지고 도저히 쪼개질 않아요. 그래 지금 우선 여기부터 한번 해보렵니다. 오늘 또 구경만 하고 가렵니다. 이사님 이 기계로 자작한 기계입니다. 끝내줘요. 저기 어디야, 저기 천안 옆에 어디서 오셨는데 첫 패닝 하신 겁니다. 지금 꽤 나왔어요. 흩어져서 그렇지 꽤 나왔습니다 지금. 아휴, 우리는 언제 이만큼 보나. 저는 이제 밑작업하고 이제 시작하는데, 아휴, 축하드립니다 사장님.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들 하고 계십니다. 지금 열심히들 하고 계세요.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 열심히 다 하고 계십니다. 여기 이분은 한 손은 수경 쓰고 한 손은 손은 놀고, 아닌데 놓은 게 아닌데, 그럼 빠는 게 놀고 있는데 지금 지가 자동으로 빠나? 새로운 기계인가 이게? 어허? 응? 이 사장님도 열심히 하십니다. 사장님 나와요? 많이 나와? 예? 요만큼 나왔으면 엄청 나왔는데 요만큼이면? 예? 하하, 그가 좋은 자리네. 예?
아, 여기도 한 대 있습니다. 아, 여기서 이거는 어디서 많이 보던 기계인데? 아하, 그렇죠. 이 아가씨 이렇게 누워있는 거. 이 기계. 아하, 사장님 나와요? 나와? 예?
대박.
안 나오면 집에 가. 집에 가야지, 안 나오면.
너무 많이 나와서 다
아, 그래요? <laughs> 많이 나와서 문제요? 근데, 아니, 이분은 구석대에 가서 혼자 온대. 나 이상하네. 호수는 또 냅다 길어요. 이거 여기서 저기까지 몇 메다인지 몰라, 아무튼. 예?
강을 건너가야죠. 그런 소리 하는 거 아니에요.
아이고. 아니, 왜 이렇게 호스가 길어요? 제 거는 짧아도 저 문제인데. 예? 어이구. 많이 나와요?
예, 많이 나와요.
그래요?
이따가 이제 나도 이따 영상 찍어야죠.
예.
지금은 좀 캐놓고.
예. 패닝 해봤어요?
아, 한번 해봤어요.
저는 패닝 한 번도 안 했어요.
예, 나도 그러면 집에 갈 때까지 하지 말아야지. 한 번만 해야지.
<laughs> 아, 슬래시 제가 빼봤는데, 아, 금은 보여요.
예.
근데 많이 안 보여서 그렇지. 근데 이제,
지금 여기를 단 사람이 빠른 자리라서 재탕하는 거예요, 재탕.
예.
내가.
근데 손 안 시려요?
아니, 손은 안 시렵죠, 아, 더워요, 이거.
괜찮아요? 알겠습니다.
얼음은 다 깨고.
열심히 해서 오늘 화이팅 하자고요.
예.
그래야지 오늘 삼겹살 먹죠, 밤에.
삼겹살은 잔뜩 갖다 놨어요.
글쎄. <laughs>
다 먹지도 못하고 가요, 그거.
땡.
저녁에 먹고 아침에 먹고.
이렇게 땡땡 얼었습니다. 넓은 냇가가 지금. 이렇게 얼어가지고 도저히 뭐 가운데는 엄두도 안 나고 위에 얼음 위에로 막 걸어 다닙니다, 사람들이. 지금 저희는 대체적으로 이렇게 얕은데 가에서만 붙어서 합니다. 아휴, 지금 이분들이 지금 두 분이서 숨어서 합니다. 지금 숨어서 하는데, 예? 봐봐요. 손에 감춘 거 뭐예요?
루비.
누비?
응. 미세, 미세, 미세.
이건 금 아니라고 제가 그랬죠.
응. 미세.
근데 큰 놈 어디다 감춰놨어?
응. 없어, 큰 놈.
예?
큰 놈 안 나와.
지금 몇 번째 패닝이에요?
이제 첫 번째. 아직 안 했어.
엄청 많네. 다 감춰놓고 그래.
여기 또 있다.
예?
여기 또 있다.
일단 했으면 가야지 이제. 예?
응? 이게 네 땅이 되겠어, 이래갖고.
봐봐요, 봐봐요. 저 뭐예요 지금? 예?
주먹 많은 거 나왔어요. 주먹 많은 거.
또 힘들게, 아이.
나 두 개 나왔는데?
아, 그래요? 근데 왜 안 보여줘? 아, 은큼해 아주.
저쪽으로 왔나? 누가 또 왔나?
왜 자꾸 눈빨이 날려요?
이렇게 날이 오늘 안 좋네.
예? 근데 그 식기는 어디 가서?
저 위에가 있나 봐.
말하는 놈 식기인가? 예?
<laughs> 저 위에가 있나.
그 저기는 어디 갔어? 그 식기 동생은? 예?
거기다 있겠지. 저 위에 스나이핑 하겠지.
그럼 다? 이 추운데 스나이핑해?
대가리 쳐먹고 잘해.
아이고 추워. 아이고 얼어 죽어. 아이고 얼어 죽어. 손 안 실어요?
손 시리죠.
물 안 들어가?
예. 어, 떨어졌다.
괜찮아. 또 빠르면 돼 나중에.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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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아!
아씨.
뒤로 해봐. 얼마나 있나 보게. 어디? 아니 그러니까 몇 그램 했나 보게.
이게 어쩌다 하나씩 나간다니까, 이렇게.
뒤로 해봐.
없어.
응? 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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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미.
뭘, 어이,
오, 역시 역시 역시.
뭐, 역시요. 아유, 미세만 보니까.
아니 근데 누구신가 모르겠네. 목소리는 어디 여자분 같은데 얼굴이 안 보여가지고.
나 남자야, 남자.
아, 그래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축하합니다.
아니, 너무 미세만 나와.
아, 드레지 멋집니다 이거. 오, 멋지게 만들어놨어요. 오호. 오. 근데 40mm예요?
예.
왜 기왕이면 50mm로 하시지? 예?
뭐 크나 작으나 뭐.
이거 직접 만드신 거예요?
예.
아, 슬루이스는 공용이에요?
공용으로 하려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아하. 오, 잘하셨네. 잘 만들었습니다. 배터리는 몇 암페어예요?
120A.
120암페어.
너무 무거워요.
모터는
모타는 40mm짜리.
3700, 4700, 4740짜리 있어요.
4700인가? 예. 예, 그거.
예. 직접 만드신 거예요?
예.
아, 그래요? 오, 오늘 많이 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예. 아, 중간 점검 한번 해봅니다. 중간 점검. 아, 금이 좀 보이긴 해요. 보이긴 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안 보입니다. 아, 이런 애들은 확실하게 나타나죠. 이런 애들. 아, 이런 애들. 아, 그런 것들이 좀 있긴 한데, 이렇게 많진 않습니다. 많지는. 예. 이렇게 노랗게 보이죠? 이렇게 하면. 자, 이렇게 하면 이렇습니다. 지금 보입니다. 일단 보이긴 하는데 많지 않아요. 지금 잠깐 했습니다. 오전에 잠깐 하고 첫 패닝 들어갑니다. 첫 패닝 했어요.
같이 가시죠. 밥도 먹고.
첫 패닝 했는데 많이는 안 나오고 그냥 구경만 했습니다. 오늘은 뭐 첫 패닝에 만큼 나왔습니다.
같이 가요. 같이 가서.